안녕하세요. 저는 출산용품 준비하면서 꼭 필요할 것 같은 물건들을 정리해서 많이들 하시는 언박싱이라는 거를 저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소개할 거는 프리미엄 써큘레이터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박스 버리고요. 설명서도 필요 없습니다. 이 써큘레이터는 리모컨도 별도로 들어있어요. 근데 제가 직접 제품에 있는 버튼으로 눌러서 사용해 보려고 해요. 버튼 눌러볼게요. 지금 적당하게 바람이 나오고 있어서 저는 괜찮은데 여기 보면 시간 선택 있고 바람 세기, 그리고 좌우, 상하, 풍향 조절이 있어요. 시간 선택부터 차례대로 눌러볼게요. 풍향 조절을 해볼게요. 좌우로 해서 옆에 먼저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여드리고요. 한 번 더 누르면 멈추네요. 그리고 상하 버튼 눌러볼게요. 일단 상하해서 아래로 가기 전에 메뉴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지금 제가 위쪽에 멈춰있는 상태로 놔두고요. 시간 선택 한번 눌러볼게요. 1시간, 2시간, 4시간, 한 번 더 누르면 그냥 자연적으로 계속 나올 수 있게 써큘레이터가 돌아가게 되어 있고요. 바람 세기는 미풍, 약풍, 강풍, 자연풍 있어요. 이것도 한번 눌러볼게요. 약풍입니다. 강풍입니다. 그냥 누르면은 미풍으로 전환이 되고요. 자연풍은 여기 길게 누름이라고 돼 있어요. 이쪽 상태에서 한번 길게 눌러볼게요. 길게 눌러서 자연풍으로 만든 다음에 미풍, 약풍, 강풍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또 길게 누르면 자연풍이 없어져요. 근데 자연풍 같은 경우는 저도 이게 왜 필요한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무슨 차이인지는 더 써봐야지 알 것 같거든요. 그리고 3D 회전도 길게 누르면 된다고 하니까 한번 좌우 상하 버튼 아무거나 눌러서 3D 회전이 되나 볼게요.
지금 상하 버튼을 길게 누르니까 3D 회전에 불이 들어오면서 작동하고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사용하기에는 바람 풍향도 괜찮고 아기가 이제 태어나면은 자연풍으로 해서 약하게 미풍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리모컨으로 작동을 시켜볼게요. 써큘레이터 아래를 향해서 이렇게 볼 수 있게 전원 버튼을 눌러야지 작동이 됩니다. 바람세기도 이걸로 작동해 볼게요. 미풍, 약풍, 강풍. 리모컨 누르는 데에 따라서 이 제품의 여기 버튼 부분도 달라지거든요. 여기는 자연풍 강도도 미풍, 양풍, 강풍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해요. 시간 선택도 있고요. 똑같이 1시간, 2시간, 4시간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어요. 3D 회전. 거듭 말씀드리지만 현재 써큘레이터 이 리모컨으로 그냥 다른 쪽을 향해서 작동하면은 얘가 안 먹히고요. 써큘레이터 아래쪽을 향해서 리모컨을 눌러야지 작동이 되고 있어요. 좌우, 상하, 풍향 조절도 눌러볼게요. 좌우 버튼입니다. 상하 버튼이요. 상하 버튼 눌러봤어요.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써큘레이터가 멈추게 되어 있어요. 현재 제품상에서 버튼 누르는 것과 리모컨 누르는 게 그렇게 부드럽진 않은 것 같은데 아기를 키울 때 꼭 선풍기도 괜찮지만 에어컨이랑 같이 사용하기엔 써큘레이터가 공기 순환도 되고 3D 회전도 가능하고 해서 유용한 것 같아요. 이 제품, 이 브랜드가 아니어도 출산용품 리스트에는 써큘레이터 하나 정도 있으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다른 출산용품 리스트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